단편 영화입니다. 자, 오늘은 용아님과 산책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이렇게 걸고 가죠. 빨리 와요, 용아님. 야, 저 따라오세요. 야,
아, 좋네요.
지금 저희는 걸어가는 게 아니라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
그래, 필요할 수 있으니 조심 좀 해주세요.
저희 놀이터 갈까요? 놀이터 갈까요?
아니, 아니.
산책하죠.
여러분들 통일부 사진을 가겠습니다.
왜, 왜요?
자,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우후.
일단은
우와! 습관님의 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빠르죠? 후후. 와. 이런 게 있으니까 참 좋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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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꿀이네, 꿀. 개꿀. 아, 자동차. 아, 잠깐만요! 우리가 방송을 언제 언제 찍는지를 알려줘야죠. 자, 여러분들. 어. 여기요?
자, 여러분들 이제
그냥 월화수목만, 아, 월화수목금만 이렇게 찍는다 할까?
월화수목금?
어, 그 정도.
아니야, 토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그냥 월화수목금, 그냥 매일 다 한다 해.
내일?
응, 응, 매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방송을 새로 했으니까 매일매일 방.
자, 여러분들.